로빈슨 크루소 서른세 번째 수업입니다. And so, and so는 so만 해석하시면 됩니다. 그래서 on 뭐뭐 a입니다. 뭐뭐 시간 a라고 할 때요. at을 쓸 수도 있고 in을 쓸 수도 있거든요. 근데 뒤에 day란 말이 나오면, 하루를 의미하는 말이 나오면 반드시 on을 쓰셔야 됩니다. nineteenth, nineteen, 십구. 숫자 뒤에 th는 째죠. 열아홉 번째 날, December, 십이월의 열아홉 번째 날은 하루이기 때문에 on을 쓴 겁니다. sixteen eighty-six, 연도는 두 개씩 나눠서 읽으시면 됩니다. 십육, 팔십육, sixteen eighty-six. 미국 사람들은 eighty 이렇게 있죠. After, 뭐 후에, twenty, 스물세븐, 칠 년 후에, two, two months 달, 하늘에 떠 있는 달, moon, 한 달, 두 달, months, and nineteen, 십구 일 후에. I said, 난 말했다. Say, said, said. 읽으실 때 said라고 읽으시면 안 되고요. 이를 빼셔야 됩니다. To 누구에게요? My island, 나의 섬에게. 정말 나의 섬에게라고 말할 만합니다. 거의 삼십 년간 이 섬의 주인으로 살아왔으니까요. And sail, 항해했다. Home, 집, 집으로. 여기서 집으로겠죠? 어디로요? To England, 영국으로. Chapter nine, Home in England, 집, 영국에서. When 뭐뭐 할 때, I came back, 다시 돌아왔을 때, to England, 영국으로. Feel, felt, felt, 느꼈다. Like, 뭐뭐처럼. Like 뜻이 두 가지입니다. 처럼, 좋아하다, 처럼이겠죠. Stranger, 이방인, 낯선 사람처럼 느껴졌다. In the country, country 때 두 가지, 나라, 시골. 그 나라에서는. Many, 많은 것들이 thing, 것입니다. 것들이 were different, 다른 이었다, 달라졌다. 그리고 not many people, 많지 않은 사람들이 remember, 기억했다. 나를. 그러겠죠. 삼십 년 가까이 지났으니까 한 세대니까요. 거의 주요한 인물들이 다 바뀌었겠죠. I went home, go and gone. 갔다 집으로. To York, 요크로. But my father and mother, 나의 아버지와 어머니는 were dead, 돌아가신 상태였다. And also, 또한 My two brothers. 내 두 형들도 <laughs> 죽었다. 이런 다 돌아가셨네요. I did find. 이 강조의 do라고 합니다. 영어는 다가 두 번 이렇게 나오는 경우는 없습니다. 조동사가 앞에 나오는 경우는 있죠. 근데 그 외에는 없습니다. Find 찾다인데요. 찾다의 과거는 found죠. 나는 찾았다인데 강조해서 찾아내고 말았다. 이렇게 강조할 때 쓰는 do입니다. 강조의 do라고 부릅니다. 근데 do는 뒷동사에 있는 s 현재 ed 과거를 다 가져갑니다. 그래서 found에 있는 과거의 성질을 do가 가져가서 did로 보이고요. Find는 과거의 성질을 빼앗겼기 때문에 find로 보입니다. 나는 찾아내고야 말았다. The two sons, 두 son 아들. 태양과 발음은 똑같습니다. 아들들을. 지금 손흥민 씨 있죠? 프리미어리그에 그 선이 이렇게 쓰지 않습니까? 굉장히 우리 아들, 내 아들 그런 의미가 담겨져 있는 거죠. 나는 찾아내고 말았다. 두 아들들을. 내 형제들 중에서 한 명의 두 아들들. They were, 그 두 조카들은 happy, 행복해했다. 왜? 뭐뭐 해서 원인. Learn, 배우다인데요. 뭐 갑자기 공부를 하지 않을 테니까요. 배우다인데 알게 되다라고 해석하는 경우도 있습니다. 그래서 알게 되다네요. 알게 되어서. 된 내용, I was alive. Alive, 살아있는. 내가 살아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어서. And I was pleased. Pleased, 기쁜. Please의 뜻이 뭐냐고 물어보면요. 꼭 제발, 부디라고 얘기하더라고요. 사전에도 그렇게 많이 나와 있고. 그렇게 외우시면요. 전혀 써먹을 수가 없습니다. 써먹을 수 없는 것을 공부하고 익힌다는 것만큼 어리석은 일도 없는 것 같습니다. Please는 기쁘게 하다 뜻입니다. 이것의 과거 분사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기쁘게 함을 당한. 그래서 기쁜이죠. 나는 기뻤다. To 뭐뭐 해서 원인입니다. 뭐뭐 해서 찾게 되어서 some 약간의 family 가족을. After 뭐뭐 후에 some months 몇 달 후에 I decided, decide 결정하다, 판단하다. To 뭐뭐 하는 것을 go 가는 것을 down 아래로 to Lisbon 리스본으로. 리스본은 포르투갈의 수도죠. In Portugal 포르투갈에. 포르투갈을 왜 우리나라 사람 포르투칼 이렇게 칼이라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. 포르투갈, 포르투갈에. I had, have had, had 난 갖고 있었다 friends, 친구들을 there 그곳에. Who는 관계대명사입니다. 앞에 있는 친구를 설명하죠. Could help, 도와줄 수 있는 me, 나를 뭐하도록? To는 뭐뭐 쪽으로 오니까요. 나를 도와줘서 내가 파는 쪽으로 가도록, 팔 수 있도록. Sell 팔다. My land, 내 땅을 in Brazil, 브라질 땅, 브라질이죠. 삼십 년 전에 가지고 있던 땅이 지금도 있을런지 모르겠네요. 어쨌든 간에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. And I needed, 그리고 나는 need 필요로 하다, 필요로 했다. The money, 그 돈을. Friday came, come, came, come, 왔다, with me, 나와 함께. He was 그는 always, 항상 a good, 좋고 and true, 진실된 friend, 친구였다. To me, 나에게. 삼십 년은 잃어버렸지만 좋은 친구를 얻었네요. In Lisbon, 리즈본에서 I found, find, found, found. 찾았다. The Portuguese, 포르투갈르, 포르투갈 말, 포르투갈 사람, 포르투갈인인 캡틴, 선장을 찾았다. 여러분 기억나시는지 모르겠습니다. 처음에 주인공이 바다로 나갔다가 해적에게 잡혀서 노예가 되었다가 탈출했을 때 도와줬던 그 선장입니다. 굉장히 오래된 선장이고 저희 책 맨 앞에 나옵니다. Who 관계대명사 took, take, took, taken 데려갔던 me 나를 in his ship 그의 배에 태에서 to Brazil, 브라질로 all those years ago those 저것들 years 전들 전에 그 해들 전에니까 아주 오래 시간 전에 라고 해석하시면 되겠습니다. 로빈슨 크루소우 서른세 번째 수업이었습니다.